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67장 부르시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옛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눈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한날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저희들을 안보해 주시고 주님의 은총 가운데 품어주시사 오늘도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이 한날 우리의 몸에서 그리스도만이 존귀 여김을 받는 삶이 되게 하시사 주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고 주님의 빛을 온 세상에 비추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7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7장 1절로 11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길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이 아간의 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합니다. 여리고성의 승리나 아이성의 패배는 모두 순종이 승리의 조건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징계하시지만 또 언제나 회복의 길을 열어두십니다. 그렇다면 실패를 통해 우리가 실수를 깨닫는다면 그 실패도 유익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불순종을 통한 패배를 깨닫게 하십니다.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공동체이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 죄를 깨닫고 그 죄를 제거하며 스스로 거룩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보세요. 아간 한 사람의 죄가 온 이스라엘을 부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의 문제라고 우리는 변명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각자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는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 공동체는 어떠해야 합니까? 한 사람의 작은 죄라도 방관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의 일처럼 여기며 비난만 하고 있는 것은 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제거해야 할 아간의 죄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리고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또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보고 여리고 거민들은 마음이 녹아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여리고 전투의 승리에 도취가 되어서 아간의 범죄도 하나님의 부재도 그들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내 힘으로 이길 만큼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혹 사소한 일이라 여기며 기도 없이 행동하지는 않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이제 여호수아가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요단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왜 이스라엘을 패배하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하나님께 묻습니다. 여호수아의 정직한 기도에 하나님이 그 답과 해결책을 주십니다. 가정과 공동체를 위해서 답이 정해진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답을 구하는 정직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여리고가 온전히 바쳐진 것이 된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이 온전히 버려진 것처럼 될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이스라엘과 여리고가 다르지 않았습니다. 심판의 경고가 지금 우리를 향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겸손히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하루 작은 죄라도 심각하게 여기고 그 죄를 제거하는 일에 힘쓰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사 오늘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신 이 한날 지극히 작은 죄라 할지라도 깨닫고 돌이키며 회개하는, 그리하여 주님께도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79장 부르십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자기 생각대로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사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인간적 관심을 버리고 말씀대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이 속히 종식되고 고통받고 있는 나라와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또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져 주시어서 한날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깨워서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합심하여 중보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일에 참여하는 종들을 축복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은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의 믿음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어서 늘 강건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자기의 생각대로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늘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간적인 관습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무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계속되는 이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건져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온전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오늘 이 한 날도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저희를 건져주시고 날마다 정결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삶을 맡깁니다. 주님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큰 뜻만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죄를 깨닫고 돌이키며 회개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